갑작스러운 금전적 어려움 단 10분 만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전 직장을 다녔을 때 "야, 이거 잠깐만 대신 결제 좀 해줄래? 라는 상사의 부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었습니다. 결제 한번 눌러주는 건데 뭐가 그렇게 어렵냐고요? 근데 문제는 그때 제 통장에 잔액이 빵원이었다는 겁니다. 카드는 이미 한도가 꽉 찼고 현금도 없고 누구한테 얘기할 상황도 아니었죠. 순간 머리가 하얘졌어요. 대답도 못하고 멍하니 있다가 문득 전날 밤이 생각났습니다. 배달앱으로 치킨을 시켜 결제를 할 때 무심코 눌렀던 휴대폰 결제. 이걸 현금처럼 꺼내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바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단 10분 만에 상사의 부탁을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휴대폰 소액결제 현금화라는 방식인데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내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복잡한 서류도 신용조회도 심사도 없이 핸드폰에 부여된 소액결제 한도를 바로 현금으로 환급받을 수 있는 구조였어요. 다행히 진행은 상담 한 번을 몇 분도 채 지나지 않아 바로 입금까지 끝났습니다. 그 돈으로 상사가 부탁한 결제도 깔끔하게 해결했었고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넘어갔었습니다. 그때 느꼈어요. 진짜 급할 땐 이런 방법 하나 알고 있는 게 상황을 바꿔준다는 거예요. 근데 주의하실 건 분명히 있습니다. 아무 데서나 하면 위험합니다. 저도 처음엔 이상한 데 들어왔다가 설명도 불친절하고 뭔가 느낌부터 이상했었거든요. 그래서 정식 등록된 업체 중에서 절차를 정확히 설명해주고 진행이 빠르고 깔끔한 곳만 골랐습니다. 제가 실제로 이용했던 곳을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놨습니다. 혹시 당장 지금 몇만 원이 필요한 상황이라면 이 구조 한 번쯤 알아두시는 것도 꽤 도움이 될 겁니다.